지난 이야기.
이번에는 대학교 신입생, 신입생이 어떻게 하면 힙해 보일 수 있는지 단 한마디도 치면 안 돼요.
어. 아,
오티 동안도 웬만한 말을 하지 마세요. 여전히 말은 없어야 돼.
진짜 동아리는 두 개밖에 없어요, 대학교에. 농구랑 힙합입니다. 당연히 합격이지.
합격 못하면 어, 자퇴.
자퇴하세요. 다른 학교 가세요. 합격할 때까지 자퇴하세요.
어, 그러다가 이제 엠티를 갈 거란 말이야. 여기가 이제 중요해. 과대가 있잖아. 걔랑 지금까지 단 한마디도 안 했어야 돼. 딱 한마디 하는 거야. 혹시 빨간 소주 없어요? <laughs> 그 순간.
<laughs>
아, 그 담배를 펴야 돼요. 담배 안 피시는 분 담배 피세요.
펴야 돼. 오티 가기 전에 담배를 좀 연습해야겠네.
그러니까 나 쓰레기 방송이네 이거.
<laughs>
걔랑 나가서 담배 피면서 아, 어, 속담배예요.
근데 겉담배 안 됩니다. 기침하면 안 됩니다.
아니 사실 들고만 있어도 괜찮아.
<laughs> 계속 털기만 해.
어. <laughs>
얘기하느라 바빠서 터는 것처럼.
애들이 술이 너무 약해서 이해가 안 된다.
<laughs>
이런 얘기를 계속 해야 돼요. 뭐 몇 번 먹었다고 벌써 이렇게 취하는 거야. 아씨.
애들이 막 취해서 막 이러고 있으면 그걸 챙겨주나요, 안 챙겨주나요?
아, 안 챙겨줘야지. 난 쟤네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이야.
막 토해.
호의를 베풀면 안 돼요. 다음날이 밝아. 가능하다면 먼저 나오세요. 일어나는 데는 없어. 아, 쟤는 바쁜 애구나. 웬만하면 좀 나오세요.
아니면 이 학년들 있잖아. 그중에 약간 실세한테 가서 아, 선배님 죄송한데 제가 내일 일찍 나가야 돼서요. 미리 얘기를 해놓는 겁니다. 그렇게 먼저 나오십시오. 그래서 이제 다 짐 싸고 준비하고 있는데 나중에 눈치채는 거야. 어? 걔 어디 갔지?
그렇지.
이제 선배가 아, 걔 일 있어서 갔대.
좋다.
거기서 이제 딱 그걸 쳐주는 거지.
가장 시나리오가 좋아.
어.
어.
아, 역시 개멋있다.
그래서 엠티가 끝났어. 그럼 곧 중간고사란 말이죠?
어.
<clears throat> 일단 공부는 열심히 해야 돼요.
공부 열심히 해야지.
시험 봤어.
응.
꽤 쉬워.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계속 풀면 되고요. 아, 좀 모르는 게 많아. 그럼 아싸리 다 틀리세요. 힙합은 A 아니면 F로 갑니다. B, C, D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어.
그런 성적표를 본 적이 없을 거야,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A랑 F가 공존하는 성적표는 보기 힘들어.
그러면 사람들은 얘는 진짜 하면 하는 애구나 이렇게 인식이 된단 말이야.
그렇지. 하면 되지만 F 맞은 거는 공부를 못해서 안 했구나가 아니야.
그렇지.
하기 싫어서 안 했구나.
F가 또 너무 많으면 안 돼. F 세 개 이상이면 학고야.
그렇지. 반반.
<laughs> 아니면 학고야.
반할 거야? <laughs> 맞아 봤네.
<laughs> 학고 와야지. 이 학년 일 학기.
웬만하면은 학과 안 맞는 방향으로 해서
그렇지. 공부 되게 열심히 해야겠네. F 두 개 맞고 나머지 A 받으려면 공부 존나 열심히 해야 되네.
열심히 해야 돼. 공부는 어디서 해? 네.
도서관에서 해야 돼. 왜냐면 나는 계속 노출은 시켜야 돼. 나는 관심은 없지만 노출은 돼야 돼.
나는 너희를 모르지만 너희는 날 알아.
그렇게 첫 시험을 치르시고요. 그 첫 시험을 치르고 나면 대학의 축제 시즌 아닙니까?
치죠.
네. 체육대회는 농구도 무조건 나가야 돼요.
파워포워드랑 센터는 안 돼요. 무조건 가드 아니면 스몰 포워드.
멋있는 것만 해야 돼.
<laughs> 맞죠. 득점을 하거나 패스를 하거나 해야 돼요. 리바운드 하지 마세요.
어시스트. 그리고 속공은 무조건 뛰어야 됩니다.
우리
단독샷을 받을 수 있는 기회야.
그렇지. 농구는 주전으로 나갈 실력이 못 되면 대학교 다시 입학하세요. 일 년 뒤에 재수하면서 농구 연습하면서.
주전 될 때까지.
나
그리고 다 같이 해야 되는 과목들이 있어.
넘기.
줄다리기, 줄넘기 그런 거는 끼지 마세요.
어. 어. <laughs>
아, 제가 농구 해야 돼가지고요. 모든 핑계를 다 농구 주전이라는 핑계를 대면 됩니다.
그렇지.
농구에서만 빛을 발하고 내가 혹시나 내 모양이 빠질 만한 종목에는 절대 나가면 안 돼. 그게 힙합이야.
농구를 하다가 다음 팀이 누가 와도 못 이겨.
어.
그럼 갑자기 불참하세요. 몸이 안 좋아서 아니면 뭐 할아, 할아버지 제사 때문에.
어. 비겁한 변명입니다. 경기 거의 끝날 때쯤에 캐리어를 들고 운동장에 등장하세요. <laughs> 내가 쓰면 이겼지만 내가 일이 있어서 못 왔고.
어, 그치. 내가 없어서 졌구나. 안타까워하는 모습 짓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체육대회가 지나면 이제 공연도 하고.
공연이 있지.
그 공연은 가면 안 돼.
연예인 나오는 공연.
어, 가지 않는데 저녁 일곱 시에 드렁큰 타이거가 온대. 그때 갑자기 가는 거야. 그래서 doubling 다 쳐야 돼.
<laughs>
<laughs> Doubling 다 쳐야 돼요. 노래 다 알고 그러면 돼요. 걸그룹 오고 발라드 가수 오고 가면 안 돼요. 관심이 없어. 난 진짜 관심 없는데 힙합 하는 애들만 나올 때만 간다.
예를 들어 딘딘이 나온다.
딘딘?
음.
딘딘은 아니지. 슈퍼비도 별로고
어. 넉살.
넉살 좀 애매해. 요새 너무 예능기가 세져가지고.
<laughs> 그리고 일단 분배비여야 돼.
아, 그렇지. <laughs> 트래퍼 오면 자퇴하세요.
어. 일단 학생회에 건의하세요.
그렇지.
아니, 학교 축제인데 트랩이라뇨?
<laughs>
축제라고요. 축... 그리고 이제 주점. 일단 참여는 해야지. 일은 해야 돼. 근데 보통 주점에는 주방이 있고 홀이 있고 잡일이 있어.
홀해야지. 노출이 무조건 돼야 된다니까.
아, 그러죠. 홀이네.
어디든 노출은 계속 돼야 돼.
홀인데 부르면은 대답을 안 합니다. 저기요. 네 아니고 일단 가.
어.
필요하면 너가 얘기해. 하고 뭐 얘기하면 단답으로 네 하고 홀 일만 하면 됩니다.
그렇지.
음.
그렇게 나의 이미지는 굳어져 가고 있어.
주점 할 때쯤 되면 이미 다 알아. 어, 야, 쟤가 걔잖아.
그렇지. 관심 없는 애잖아 우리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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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그래도 일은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 아, 얘는 지가 좋아하는 것만 하나? 남들이랑 어디 놀러가고 이런 거 잘 안 하나? 이런 생각을 계속 주다가 끝나고 나면 기말고사 보고 여름방학이 오지 않습니까? 여름방학 때 서핑을 해야 돼.
<laughs>
서핑을 하는데 근데 그걸 내가 어떻게 노출시키기 어렵잖아요?
그렇지.
그럼 내가 서핑하는 사진을 아니, 아니, 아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카톡을 잘못 보내야 돼. 과 카톡방에 오늘 바람 별론데 파도 탈 수 있겠냐? 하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요.
괜찮네. 그리고 그냥 텍스트로만 하면 모를 수 있으니까 야, 그 렌트샵 여기 맞지?
어, 그렇지.
하고 샵을 찍어서 보내야 됩니다.
그렇지. 최대한 간지나는 시합으로.
어.
어.
그렇게 여름방학까지 하고 이 학기에 군대 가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그러면 어 그, 그러면 무조건 힙합.
알리지 말고.
그냥 존재가 힙합이 돼버려요.
아, 그럼 진짜 개힙합이다 그거.
어, 돌아가고 싶다.
대박이다.
돌아가면 저렇게 살아야지.
야, 다음 편 우리 군대 편 해야겠다.
군대에서 힙해 보이는 방법? 그게 있어?
이게 힙합이다. 군대 편
<laughs> 군대에서 힙해 보이는 판이 있나?
있을 거야. 음, 아무튼 이 정도가 마무리가 되겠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끝내자. <laughs> 그냥.
그래, 이, 이 버전 괜찮다.
어.